오보, 집에 가다 빠진 오보. 밥 먹으러 갑니다. 가자미찌개, 만기네 가자미찌개. 일반집 같은데 어우, 사람들 많다.
들어가세요.
분위기가 좋습니다. 옛날에는 집이었는가 보다.
지금도 집으로 사용할까요?
어,
추가 반찬 주방으로 오세요.
어, 예약을 이렇게 하는구나. 가자미찌개, 가자미, 다 가자미네.
저 밥 많이 주세요.
<laughs> 많이 먹어요. <laughs>
<laughs> 네. 네.
아, 맛있겠다. 슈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알겠어요, 여보.
음, 음, 간장 찍어 먹어.
우리 거 왔어, 여보.
음.
자, 불 켜세요. 조금만 더 끓이세요.
네. 가자미찌개.
그러니까 다 가져가.
음. 혼자서 다 비웠지? 완전히 클린을 해버렸어. 가자미 찌개 정식 강추. 조금만 싸면 더 강추. <laughs> 아이고, 애기들 가져. 여기다 그늘까지 만들어줬으면 더 좋았겠다. 아, 여기, 여기. 이게 일로 나오네? 아, 대관령 지나가고 있어요. 선자령 지금. 영덕에 있는 아, 행복한가요? 아, 바람의 언덕입니다. 풍력발전 단지예요. 이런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한번 올라와 봤어요. 뭔가 조망이 좋을 것 같아 가지고. 수평선이 제 눈높이에 있습니다. 트리가트 아주 멋지게 만들어 놨네요. 음.
아주 디테일하게 만들어 놨네요. 상당히 거대합니다. 저 밑에는 캠핑장이 있는 것 같은데 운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공사 중이네. 여러 가지 시설을 엄청나게 신경 써서 해놓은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찾는 것 같지가 않아요. 하다가 복숭아 장터가 있어서 둘렀습니다. 숭아장터. <laughs> 복 터지는 숭아장터.
한 상자에 만 원인데 맛있어야 만 원.
한 상자 십만 원.
어디? 어.
여기? 요런 거 이만 원인데, 이런 거. 네. 네. 감사합니다.
어떤 거 찾으세요?
딱딱.
딱딱.
딱, 딱, 물렁이도 있고 맛보세요, 와보세요.
음, 음.
어, 와보세요.
이 년이야. 어쩔 수 없어.
뭐 원래 첫 집이 제일 좋은 집.
음.
지금 맛본 거는 경봉이라는 아이예요.
음.
그리고 하고 이게 저희 지금 딱고기가 세 종류거든요.
달달하고,
달달한 거는 경봉, 이거는 새콤하고 아삭하고,
음, 안 세,
음.
이건 이만 원. 하나?
저희 요거, 예.
요거? 그럼 어떤 거? 어, 이거하고
요거, 요거.
음, 진짜 맛있어요. 두 박스 샀어요.
우와, 이거, 이거 진짜 맛있어.
서비스. 음, 음.
우와.
음. 야, 진짜, 진짜 최고로 맛있다. 영덕 아이씨. 영덕 아이씨. 아이씨 뭐 어쩌라고. 영덕 아이씨 뭐 어쩌라고. 영덕 아이씨 복숭아.
Now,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. They're going to take you.